홍준표 후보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민심은 저한테 와 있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2030이 홍준표를 전적으로 밀고 있습니다. 꿈과 희망을 잃은 세대죠. 꿈과 희망을 잃은 세대들에게 꿈과 희망을 찾아줄 수 있는 사람이 이분들은 홍준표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지금 밀어주고 있습니다. 잘하겠습니다. 그리고 본선에서 이재명 후보 아마 될 것 같은데, 저는 이재명 후보가 저 당선을 되더라도 자기들 후보가 되더라도 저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? 그런 의아심을 참 많이 갖고 있는 게 대장동 비리의 주역이거든요. 저 비리 주역인데 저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이 잡아야 합니다. 저 대장동 비리의 주범 아니냐. 저건 처단을 해야지. 저게 무슨 정치 보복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. 수천억의 서민들 돈을 탈취한 그 주역이니까. 정치 보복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. 저거는 비리의 주역이니까 잡아넣을 수밖에 없다. 내가 그런 이야기를 어제 대구에서 했습니다. 그래서 본선에 가서는 아마 지금까지는 이재명 후보가 될 것 같은데, 이재명 후보하고 저하고 아마 후보가 되면 한국 대선 사상 TV 토론 시청률이 가장 좋을 겁니다. 이제 싸움을 해도 제가 더 세죠. 머리도 제가 좋죠. 정책도 제가 우수하죠. <laughs> 저 천하의 싸움꾼이거든. 싸움이라면 홍준표 당할 사람이 없죠. <laughs> 그런데 지금 당내 토론하는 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끼리 토론이니까 가능하면 말을 해도 조심해야 되고 소프트하게 해야 되고 그래야지 끝나고 난 뒤에 원팀이 되니까요. 그런데 그 끝나고 난 뒤에 본선 들어가면 그건 달라지죠. 이제는 그야말로 적과의 전쟁이니까 그때는 달라질 겁니다. 그 이재명 후보는 내가 미천을 다 알고 있으니까 본선에서 가면 난 어렵지 않게 될 수가 있다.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앞으로 그 젊은 세대의 움직임을 우리 당은 눈여겨보지 않으면 대선 이기기 어렵다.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오늘 울산 선대위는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